아, 나도 이런 정원 하나 갖고 싶다. 로댕의 정원 미술관. 근데 미술관에 있는 카페가 너무너무 제일 멋진 것 같아. 와, 어떻게 이렇게 멋있어. 일주일 전에 오고 또 오는데도 너무너무 좋다. 나 회화도 좋아하지만 정말 조각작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이게 우리 집이면 너무너무 좋겠다. 사이즈가 딱 좋아요. 다른데 너무 크기도 한데 어쩜 이렇게 나무가 저렇게 클 수가 있지? 저 조각상을 보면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겠지. 아, 자연이 이렇게 울창한. 아무리 생각해도 사이즈가 딱 좋아. 이거 뭐 여기서 골프 연습하면 딱 <laughs> 골프 연습도 하고 그림 그리다가 뭐 테니스장도 되겠네. 와. 응? 이게 뭐 코트만 갖다 놓으면 테니스장이고 그냥 홀만 갖다 놓으면 응? 골프 연습장 아니야. 나이스 샷. 야, 진짜 꿈의 정원이다. 꿈의 미술관. 와. 잔디가 어쩜 이렇게, 응? 가짜 잔디처럼 정말 인조 잔디 같잖아. 진짜 아침에 일어나 산책하고 저녁에 산책하고 여기서 뒹굴뒹굴하고 누워서 그림 그리고. 아. 응? 아, 저 미술관이 되게 큰데 정원에 비하니까 엄청 조그맣게 보이네. 아, 진짜. 꽃은 언제 봐도 꽃이 없으면 안 되지. 이 아름다운 자연. 아니, 꽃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고. 응? 진짜.
나라마다 꽃 모양이 다른데 어? 색감이나 너무 이래. 어떻게 하나님은 이렇게 이런 꽃 디자인을 한 거야. 아, 진짜 이건 뭐야, 이건 이 디자인은. 아, 진짜. 아, 진짜 벌들 예쁘기도 하다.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예쁘게 안 찍히네. 아, 음, 음, 음. 아, 어쩜 색깔이 이래. 아, 진짜. 이런 자연을 볼 때 그림을 그리는 거를 붓을 꺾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이 아름다움, 하나님의 창조 작품. 아, 자연은 위대한 예술이라니까. 아, 봐도 봐도 예쁘네. 아, 일요일날 니스로 떠나야 되는데 이 아름다움을 두고 어찌 떠나노. 하긴 거기 가도 마티스 미술관하고 샤갈 미술관 있으니까. 아, 사이즈 너무너무 좋아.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고 싶다. <laughs> 그래도 커피 한 잔 마셨으니까 또 안에 들어가서 로댕의 작품을 한 번 더 감상하고 가야겠지? 아, 로댕의 작품은 그 뭐랄까 많은 조각가들도 있지만 이 마음에 사랑이 담겨져 있어서 그 로맨스가 있는 작품이라서 조각 작품이 굉장히 낭만적이야. 난 한국화 전공이지만 이 로댕의 작품을 너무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그림에 사랑이 좀 로맨스나 사랑이 녹아져 있어요. 너무 좋아. 이 하늘 봐. 파리의 구름은 너무너무 프리티해. 아.
어떻게 이렇게 키가 크냐고, 나무들이. 모네의 정원도 좋지만 다른 아름다움? 이 강렬한 햇빛. 아, 그늘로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다. 이 분수가 나와야 되는데. 색감이 아주 좋아요. 네, 색감이 파리는 인상주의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로코코 미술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자연과 햇빛이 사람이 사는데 너무너무 중요하고 이 색감과 건강함과 아름다운 그 자연. <gasps> 귀여워. 어떻게 할 거야. 아, 사진으로는 담을 수가 없네. 이 장미꽃이 유난히 예쁘더라고. 아, 비가 와도 비가 안 떨어질 것 같아. 너무 울창해서. 아, Oh my 로댕 미술관. I'm so happy. 샹젤리제. 샹젤리제. 여기는 화장실.
아, 진짜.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 아, 서울에도 로댕 미술관 분점이 하나 있으면 좋겠네. 아, 이 아름다운 작품. 사랑이 담긴. 어쩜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생겼냐. 클림트 그림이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아, 너무 좋아. 아, 저 로댕의 느낌과 생각이 저 작품에 다 녹아져서 정말, 응? 아주 그냥 다 붙어있어, 로댕의 생각이. 한 터치 한 터치. 아, 뭐 다비드 저리 가라지. 내가 미켈란젤로 팬이긴 하지만 시대가 다르니까. 아.
아, 오늘도 사람이 없네, 마침. 아, 강렬한 햇빛. 아. 돌고 또 돌고 보고 또 보고. 여기 들어올 때 10유로 트립닷컴에서 티켓팅하면 제일 싸던데 거의 10유로 주고 했는데 어떻게 이게 10유로밖에 안 되냐고. 아, 진짜. 장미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좀 없어진 것 같기도 하네. 화면으로 담아지지가 않아요. 아, 미술관에 있으면 5시간 있어도 시간이 가는 줄 모르겠어. 금방 지나가. 아니, 꽃색들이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지. 그림이야. 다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거든. 아니, 어떻게 장미꽃 색깔들이 다 이렇게. 장미꽃 색깔들이 내가 꽃 중에 장미를 되게 좋아하는데. 아, 진짜 어쩔 거야. 시들어도 예뻐. 진짜 이거 나무 하나만 뽑아가면 좋겠다. 어떻게 이렇게 한 나무에서, 응? 한 나무에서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나오냐고요. <laughs> 로맨틱 가이 로댕.
음. 음. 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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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지옥의 문 앞에서. 저는 크리스찬이니까 천당을 맡아놨습니다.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로댕은 무슨 생각하고 있나. 아, 이 나무. 나 이쪽은 안 들어가 봤는데 지난주에. 여기서는 뭐 해야 되나, 이 정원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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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안 맞겠어. 진짜 이런 데서 작업하면 작업할 맛 나겠다. 아, 어떻게 이렇게 무수히 많은 작품들을 했는지. 보호도 그렇지만. 아, 이쪽은 처음 들어와 보는데 여긴 또 다른 천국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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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네, 지난주에 여기 빼놨구나. 아, 이런 공원엔 이런 조각이 있어줘야 제맛이지. 음. 음.
이런 데 있으면 영감이 뭐 그냥 바로바로 떠오르겠네. 미술관 정원과 카페가 짱이라니까. 이러니 이러니 시간 가는 줄 모르지. 좋아서. 오늘 정원에서의 감상은 이 정도 하고 안에 아까 들어갔다 왔는데 한 번 더 한 바퀴 돌고 몽마르트에 가야지. 어, happy day. I'm always lucky.